호흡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순호배 중에서 소화계와 순환계에 대해서는 배웠죠. 어, 오늘은 이어서 호흡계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인데요. 호흡계라고 하는 것은요, 말 그대로 호흡을 하는 곳이 되겠죠. 그래서 숨을 쉬면서 산소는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곳을 호흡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얘는요, 코, 기관, 기관지, 폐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구조는 다음 강의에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호흡이라고 하는 것은요, 넓은 의미에서는 그냥 숨을 쉬는 것 자체만으로도 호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조금 더 깊게, 더 어, 좁은 의미로 얘기를 하자고 한다면요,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호흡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세포호흡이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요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꼭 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에너지를 얻기 위함이 되겠죠. 네, 그러면 이거를 한번 들숨과 날숨의 성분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들숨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들이쉬는 숨입니다. 그리고 날숨은 나가는 숨, 즉 내쉬는 숨을 얘기를 합니다. 자, 날숨과 들숨의 차이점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날숨에는요, 들숨보다, 그러니까 내쉬는 숨은 들이쉬는 숨보다 산소가 적습니다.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많이 들어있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해서 봤더니요, 우리 몸에 공기가 들어오게 되겠죠. 그때 몸에서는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기 때문입니다. 우리 요 앞에서 봤지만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들숨에 들어있는 산소의 양보다 날숨에 들어있는 산소의 양이 적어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들숨에 들어있는 산, 어, 이산화탄소의 양보다 날숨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더 많아지게 되겠죠. 요거 두 개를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을 알아볼 수 있는 실험이 요 그림에 나와 있는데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에 보시면 공기 펌프를 바로 주입을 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들숨과 똑같은 성분이 되겠죠. 그냥 주변에 있는 공기가 들어오는 거니까요. 그쵸? 요거는 들숨의 성분을 알아보는 실험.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불어 넣어요, 숨을. 그쵸? 그러면 얘는 날숨의 성분을 알아볼 수 있는 실험이 되겠죠. 이때 초록색 비티비 용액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비티비 용액의 특징, 우리가 일 학년 때 광합성을 배우면서 이미 배웠습니다. 그쵸?
자, 비티비 용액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이산화탄소의 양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아지면요, 무슨 색깔이 된다 그랬죠? 네, 노란색이 되고요. 여기다 써놓으세요, 옆에다가. 자, 비티비 용액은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아지면 노란색, 그리고 중간이면 초록색, 그리고 이산화탄소의 양이 적어지면 파란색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요, 초록색부터 시작을 하게 되겠죠. 자, 초록색부터 시작을 해서 들숨을 넣어줬을 때 실험 결과는 변하지 않아요. 잘, 많이 거의 변하지 않아요. 왜냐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양이 있긴 있기 때문에 계속 넣어주면 언젠가는 색깔이 변하긴 하겠지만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굉장히 낮아요. 그런데 나에서 계속 날숨을 불어주게 되면 요거 색깔이 무슨 색깔로 변할까요? 네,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우리 몸에서 날숨 안에서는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이산화탄소, 노폐물 이런 것들이 생성되면 그것이 이제 바깥으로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날숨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산화탄소가 나오게 되면 얘가 무슨 색으로 변하게 될까요? 네, 노란색으로 변하게 되겠죠. 이래서 이런 실험을 통해서도 들숨과 날숨의 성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요, 들숨과 날숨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럼 들숨에는 산소가 제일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O일까요? X일까요? 네, 정답은 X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 공기 중에는 대부분의 성분이 무슨 성분으로 구성되어져 있냐면 질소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질소가 몇 퍼센트냐면 칠십팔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산소인데요. 산소는 이십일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그럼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것은 사실 누굴까요? 들숨, 들숨에, 예, 그쵸. 질소가 제일 많이 들어있고요. 날숨에도 사실은 네, 질소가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네 둘은 성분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질소는 들어온 상태로 바로 나가줘요. 그쵸? 그런데 뭐의 양만 변하게 되냐면 산소와 이산화탄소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 둘의 차지하는 비율이 조금 변하긴 하지만 워낙 질소 자체가 들숨에 많이 들어있다 보니 날숨에서도 가장 많은 것은 원래는 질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어떤 질문에서 날숨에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은 이산화탄소이다 라고 한다면 오엑스 뭐가 될까요? 네, 그렇죠. X가 되겠죠. 요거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